사람들이 이제 목소리에 대한 고민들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목소리가 너무 가늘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녕하세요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얇게 나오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목소리 톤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경우. 그리고 목소리가 너무 허스키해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목소리 듣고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clears throat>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은 말이 너무 빠르다. 그러니까 이제 목소리가 이렇게 천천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이렇게 혼자 달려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참 목소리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좀 다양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목소리는 사실 바꿀 수 있어요. 내가 트레이닝을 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소리가 만들어지는 메커니즘을 이용하면, 그러니까 이해하면, 아, 내가 이러한 메커니즘의 어떤 방법들을 조금 바꾸면 좋은 목소리를 얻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쉽게 말하면 목소리가 나오는 원리가 있어요. 목소리는 어디서 만들어지는 건지 아세요, 여러분? 네. 목소리는 사실은 여기 이제 우리 볼록 그 목에 보면 볼록 나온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우리가 이제 후두라고 하는데 후두 안에 성대가 있어요. 성대는 엘리베이터의 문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바바바바 하면서 울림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우리 그 목소리 못 내는 분들, 그러니까 후두암에 걸린 분들은 목소리를 못 내요. 왜냐면 후두에서 소리를 만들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는 사실은 여기서 만들어져요. 근데 이 후두를, 이 성대를 이렇게 울리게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폐 안에, 우리 갈비뼈 안에 폐가 이렇게 양쪽에 두 군데 들어있거든요. 근데 폐에 담긴 숨이 올라오면서 이 성대를 진동해서 나오게 되는 것이 이제 소리예요. 근데 소리가 나올 때 여기 입 안 있죠. 여기가 확성기예요. 그래서 입을 닫고 아 하는 거랑 입을 열고 아 이렇게 하면 숨이 조금만 올라오더라도 이 숨이 그리고 소리가 여기서 만들어진 소리가 입안을 진동하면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입을 크게 하면 굉장히 큰 소리가 나오게 되거든요. 이게 소리의 메커니즘이에요. 그러니까 소리는 폐에 있는 숨이 올라와서 여기 성대를 울려서 입안에 있는 공간을 확장해서 나오는 것이 바로 소리예요. 자, 그러면 소리의 기본 재료는 뭐예요? 숨이죠. 근데 숨을 많이 채우면 많이 올라와서 소리가 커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는 목소리가 작아요 하는 사람들은 일단 폐의 숨을 어떻게 많이 담는 연습부터 하셔야 돼요. 내 폐는 많이 이제 담아질 수 있거든요. 늘어나니까. 근데 늘어날 때 이 갈비뼈로는 늘어날 수가 없어요. 갈비뼈를 부수고 나올 수 없잖아요, 폐가. 그래서 폐가 이 앞쪽으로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확장이 되니까 마치 숨이 들어가면서 뭐가 나오는 것처럼, 배가 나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제 복식호흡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복식호흡을 하면 그만큼 내가 폐에 숨을 많이 담은 거예요. 그래서 폐에 숨을 가득 담고 하 이렇게 소리를, 그러니까 소리가 작은 사람들은 폐에 숨을 많이 담는다. 그리고 올라올 때 더욱더 소리가 확장될 수 있도록 입안에 있는 공간을 어떻게 한다? 크게 한다. 그래서 평상시에 말할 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면접 보러 왔습니다. 이게 아니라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저는 잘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 <laughs> 이렇게 숨을 많이 재우고 또 입안을 크게 하는 그런 훈련을 하시면 소리는 굉장히 좀 커질 수 있고요. 그리고 말이 빠른 분들은 내가 1분 안에 이야기하는 음절을 한번 이제 녹음을 해보시고요. 음절 개수를 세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만약에 1분 안에 어떤 음절을 얘기하는데, 음절이라고 하면 이렇게 안녕하세요는 5음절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음절을 다 세보고, 아, 그러면 요거를 조금 줄여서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천천히 하게 되면 이제 목소리는 좀 이렇게 천천히 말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가장 좋은 사람의 목소리는 사실은 진심을 말하는 사람의 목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목소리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 발음이라든가 발성, 호흡 이런 것들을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좀 영혼 있게 얘기하는 거. <laughs> 그러니까 너 밥 먹었냐? 너 오늘 뭐 하냐? 이거 영혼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너무 가식적으로 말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 사람들한테는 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 이야기할 때 좀 호흡을 좀 아래로 툭 내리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한 마디를 하더라도 정말 진심을 담아서 좀 영혼 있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면 누구나 좋은 목소리로 소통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